기사야, 1 6장 너희는 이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대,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무압이 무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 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해수본의 밭과 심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습니다 전에는 그 가지가 야세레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세레의 울음처럼 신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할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트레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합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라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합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 전부터 모합을 들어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무압의 영화와 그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 없이 되리라 하시도다.